함께 나눌 공과의 제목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해요. 세례 요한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 공과 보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하니라. 요한복음 3장 30절 말씀. 아멘. 자, 광야에서 회개를 외치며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었던 세례 요한. 온 삶의 초점과 사명이 누구를 높이기 위한 것이었나요? 바로 예수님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이렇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세례 요한의 삶을 보면서 우리 어떻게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을지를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을 높이는 것 어떻게요? 예배를 드리면서 또 전도를 하면서 봉사를 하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또 무슨 일을 하든지 나를 자랑하지 않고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예수님만 드러나시도록 기도하며 해야 합니다. 자, 우리 이렇게 말씀 그림을 살펴봤는데요. 오리고 붙여서 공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 그림을 오려봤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살펴봤죠. 세례 요한, 광야에 살면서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친 사람이었어요. 어떻게 보면 멋지지도 화려하지도 않은 삶을 살았죠. 그런데 예수님께 아주 높이 평가를 받았어요. 왜요? 자, 세례 요한은 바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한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치고 세례를 주었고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자 자기는 낮추고 예수님을 높였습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면서 자기를 높일 수도 있었지만 세례 요한은 자기는 낮추고 예수님을 높였어요. 온 삶의 목적과 초점이 예수님께 맞춰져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습니다. 자, 오늘 세례 요한의 삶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배우게 되는데요. 자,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내가 아니라 누구를 높여야 돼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붙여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요? 예배를 드리면서, 또 전도를 하면서, 또 봉사를 하면서 그렇게 예수님을 높이고 드러낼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말씀 그림을 다 붙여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해요. 누구의 이야기였죠? 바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 바로 세례 요한의 이야기였습니다. 세례 요한, 자신을 높이고 자신을 자랑하고 인기를 얻기 위해 노력할 수도 있었지만, 그러나 세례 요한은 온 삶의 목적이, 초점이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자 세례 요한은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고백했던 거예요. 자, 세례 요한의 이 삶을 통해 예수님이 오시게 됩니다. 자, 우리 어떻게 이렇게 세례 요한처럼 예수님만을 높이며 살아갈 수 있을지를 다시 한번 고민하고 또 결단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도, 전도를 할 때에도, 봉사를 할 때에도 내가 아니라 예수님만 드러나는 그런 삶을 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결단하고 살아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